여름인데 몸이 으슬으슬 떨리고 두통, 소화불량, 설사까지. 냉방병은 냉방 환경에 오래 노출될 때 자율신경계가 불균형해져 나타나는 온도 불균형성 질환입니다. 대개 실내외 기온차가 5도 이상 나는 환경에서 장시간 머무를 경우 발생하며 감기와 유사한 증상을 보이지만 바이러스가 원인은 아닙니다. 가장 혼동되는 증상이 몸살 감기와 같은 근육통, 오한 무기력이죠. 감기처럼 보이지만 기침과 열은 거의 없고 비호흡기 증상 중심입니다. 감기는 바이러스 감염이 원인이며 38도 이상 열, 기침, 인후통 등 호흡기 증상이 특징입니다. 실외로 나가서 호전되면 냉방병, 악화되면 감기를 의심하세요. 약보단 따뜻한 물과 생강차 등 땀을 유도하는 온열성 식품 등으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실내 온도는 25에서 28도 유지하며 2시간마다 환기, 땀은 바로 닦고 옷 갈아입기, 샤워 후 체온 유지하기. 이게 냉방병 예방 루틴입니다. 냉방병은 예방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건강보소.